어쩔랍니까?
네. 막 그라입시다. 아, 근데 행배씨, 하이, 하이, 좀 봐라, 이게 내 행배씨라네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아, 이 참 호칭이 참 애매하네. <laughs> 아, 뭐 지금 뭐 어째 불러야 됩니까?
아니 뭐 편하게 하이소, 편하게.
아, 그러면은 뭐 형배군?
그냥 뭐 편하게 최 사장이라 부르이소.
아, 예. <laughs> 최 사장님. 근데 그 실례지만 어디 최씨입니까?
경주 최가입니다.
파는요?
충렬공파요.
내 일할 줄 알았다. 그 형배할 때 배가 그 배자 돌림 아닙니까? 경주 최씨 충렬공파 39대손.
예.
뭐? 내가 임마! 내가 네 고조 할배뻘이다. 에? 경주 최씨 충렬공파 35대손 현자 돌림. 에?
아유, 체지, 술 많이 챘다. 응? 그만해라.
<laughs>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네. 에? 내가 처음 딱 봤을 때 이 대굴빡이 딱 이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. 이 골격도 그렇고. 어? <laughs> 니 혹시 그 아버지 존함이 우째다노?
최 무자 일자 되십니다.
무자 일자 최무일 최무일. 야, 그 혹시 그 몇 년 전까지 참치배 타시던 분 아이가?
그런데.
이놈의 자식이, 이놈의 자식! 내가 네가 아버지랑 억수로 잘한다. 에? 마, 네 할배를 봤으면은 네 행동을 제대로, 에? 마, 할배를 봤으면은 절부터 해야 될 거야, 이가. 에? 네 버뜩 큰 사람 올려봐라. 뭘 멀뚱멀뚱 쳐다만 보라, 에? 네 버뜩 절 안 하나? 아유,
사람을.